네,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 예, 삼부토건, 예, 그날이 왔다라고 말하기 좀 애매한, 예, 지금 완전히 왔다라고 말하기 좀 애매한 상황, 예, 뭐 이렇게 하지만 뭐 좀 살짝 기분 좋은 뭐 그런 상황, 예, 뭐 이런 거, 예, 예, 저는 뭐 기분이 좀 안 좋아요. 예, 왜 삼부는 갔는데 왜 특수는 왜 안 갔냐? 예. <laughs> 자, 이제 좀 바꿔줘야 되겠죠. 아이고, 저항대는 괜히 지웠네. 예, 좀 지저분하니까. 예, 여기는 저항했는데 올라왔죠. 올라왔으니까 이제 지지로 바꿔주고, 여기는 이제 저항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뭐 어려울 거 없죠. 예, 기존 애들. 자, 최근에 나온 저항대는, 예, <clears throat> 꼬리 맞고 떨어지더라. 벌써 두 번째네. 그쵸? 예. 자, 거래량 자체만 보자. 음. 평균적으로 나왔던 거래량보다 좀 더 터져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때 되면은 한 방씩 올려주는, 예, 그런 시스템. 그리고 작게는 작은 쌍바닥을 한번 만들어주고 있죠. 예, 그러면 흐름상도 그렇고 이제 가속화가 되는 이유가 뭘까? 예, 당선인이 이제 대통령이 될 <laughs> 그쵸? 대통령이 이제 실로 올라가고, 뭐 얘는 얼마나 부동산을 좋아하면 기존 청와대를 놔두고, 예, 새로 또 하나 짓겠다고 하는, 예, 그쵸? 예, 공개를 하고, 예. 자, 자기네 돈인가? 예, <laughs> 또 그것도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뭐 건설 경기가 상당히 좋아질 거다. 예, 그러면 부자재도 다 보셔야 된다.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뭐 축하드리고, 예. 자, 안 올리면 궁금하고 심심하시죠? 예, 근데 주말이라 많이 안 보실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오늘 뭐, 어, 어느 날이 제일 피곤하냐면, 음, 원래 기존에는 제가 토요일 일요일을 되게 싫어했어요. 예, 저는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토요일 일요일만 기다려집니다. 이제 어, 좀 잠을 좀 자고 싶어요. 많이 푹. 근데 자, 제가 원래 독서를 되게 좋아해요. 음, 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책 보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어, 그렇다고 뭐 고상한 책 보는 게 아니라 무협 판타지 이런 걸 엄청 좋아해요. 예. 시간 가는 게 그런 게 아니라, 어, 제 머리를 어느 정도 식혀주고 그 다음에 상상력을 많이 늘려주는, 예, 그런 게 좋고, 어렸을 때도 제가 이제 소설 작가가 꿈이었어요. 예, 그래서 지금도 한번 늦진 않았으니까 도전해보고 싶은데, 예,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유가 생기면 그것도 한번 도전해보려고 하긴 합니다. 예. 여러분들은 꿈이 있습니까? 예. 한번 여쭤보고 싶었던 말이 뭐냐면, 꿈은 현실 사회에서, 어, 여유가 있으면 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여유란 뭐냐? 제가 봤을 때 금전적인 것밖에 없어요. 예. 어느, 어느 세월에서부턴가, 어, 저희는 점점 돈의 노예가 돼가는 것 같더라. 그 돈은 환산, 치환을 하면 꿈이며 나의 여유며 풍족함, 그 모든 걸 다 살 수 있더라. 지금 현실 세상엔. 그러면서 점점 더 각박해지는 게 아닌가. 갑자기 삼부토건을 하다 왜 이 얘기를 하느냐. 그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laughs> 자, 근데 꿈을 이루기 위한 방법이 뭐가 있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 돈을 벌기 위한 방법. 자, 있을 때와 없을 때는 차이가 있죠. 그쵸? 어, 막말로 저 같은 서민 같은 경우는 통닭 한 마리 사 먹을 때 눈치를 보냐? 예, 그렇진 않겠죠. 예, 그렇진 않은데, 어, 정말 내가 낚시를 좋아하고 장비를 하나 받고 싶은데, 예, 뭐 여유 있으면 아, 그냥 바꾸지 뭐 하고 그냥 바꾸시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돈을 모아서 바꾸신든지, 그쵸? 아니면 못 바꾸신든지 이렇게 가겠죠. 근데 그 여유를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우선 치환을 하게 되면 우선은 현실적으로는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머니죠. 자, 주식은 저는 적극 권장을 해드려요. 하시라. 하지만 하기 전에는 어느 정도까지의 공부와 그 다음에 어느 정도까지의 테스트를 거치고 나서 하셔라 이 말이죠. 그쵸? 예. 자, 삼부토건 저한이었으면 어떻게 됐을 뻔했어요. 그쵸? 예. <laughs> 한번 더 말씀드리고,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조정이 왔고, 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아무것도 못 속여요. 거래량 자체는 못 속일 수가 없습니다. 예, 지금도 그렇고 어차피 한 번 왔던 거고, 어, 생각해보세요. 건설 섹터가 어느 정도 왔다가 그 다음에 빠르게 조금 조정을 받을 때는 섹터와 테마가 오진 않다가 이제 다시 또 돌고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 주기가 점점 빨라진다는 겁니다. 주기가 점점 빨라진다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어저께 제목으로 썼었죠. 예. 올라, 올라가는 게 틀리다는 거죠. 이제 그쵸? 예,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냐라고, 예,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예. 뭐 잡소리를 좀 했지만 저는 어느 정도까지 나의 꿈을 실현시켜 줄 수 있는 게 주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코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지만, 예, 제가 제일 잘하는 주종목은 주식이더라. 예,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좀 더 풍족한 삶, 그리고 꿈을 꿀 수 있는 삶을 위해서 주식을 선택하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은 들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있는 사람들, 있는 자가 더 불리기 위해서 어, 할 수 있는 게 뭘까? 부동산? 음, 뭐 요즘은 은행이 예치해봤자 뭐 개뿔도 없으니까. 요즘 이 퍼센트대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그래도 일 년에 이 퍼센트? 음, 조심만 한다면 뭐 일 년에 이십 퍼센트도 가능하지 않나, 않을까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처음은 다 그렇게 하겠죠. 일 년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노리고 들어오셨는데 점점 변질이 되더라고요. 그러시면 안 된다고 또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저처럼 공부한 사람도 실패할 때가 있는데 뭐 아무 노력도 안 하시고서 돈만 넣어놓으시고 되겠나? 예, 그런 건 안 되죠. 자, 그리고 같이 봐야 되는 게 있죠. 이걸 같이 봐야 되나 이제 모르겠어요. 예. 어, 특수건설.
자, 어떻게 보면 한 단계 더 앞으로 나간 형태예요. 예, 한 단계 앞으로 더 나간 형태고, 자, 얘도 어, 떨어졌는데 오늘 다시 올려놨네요. 그렇죠? 일 점 일이 퍼센트. 예. 아, 근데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치고도 가끔 놀라워요. 예. 윗단 말고 아랫단은 이제 또 지지라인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리고 거래량만 보더라도, 예, 이렇게 한번 체크해보자. 예, 그리고 바닥도 세 번째 바닥이 나왔고 이백사십일 선 이후에 안착했고 충분히 가죠. 근데 이상하게 삼부토건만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어, 물려 있으신 것도 있긴 있겠죠. 이제 특수건설은 저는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예, 플러스로 많이 돌아섰기 때문에, 예, 뭐 걱정 신경 쓰지도 않고 걱정하지도 않고, 예, 두 개 한번 같이 보자. 근데 뭐 차이람이 말한 대로 거의 안 간 적이 있었냐, 뭐 다 맞을 수는 없지만 열 개 말하면 여덟 개 맞지 않냐라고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지금 잘 가고 있고 좋게 가고 있다. 예, 다른 건 다 해도 테마 섹터는 제일 중요한 영역이지 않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차트라는 게 그래요. 어, 우리가 알 수 있는, 어, 세력들의 지침서가 아닌가. 예. 그 세력들의 지침서를 얼마나 잘 분석하고 파악할 수 있으면, 파악하면, 예, 그거에 따라서 수익률이 틀려질 수는 있겠죠. 예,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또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예. 아, 오늘 좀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피곤해서, 어, 금요일이 제일 피곤해요. 지금 장 끝나고 나서 세 시부터 꼬닥꼬닥 졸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보통 페이퍼 같은 경우에 투자하고 아, 겁나지 않냐 막 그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솔직히 뭐 겁날 게 뭐 있어요. 갈 게 보이는데. 예. 그럼 뭐 예상이 틀렸을 때는 손실을 보고 나오면 돼요. 예. 대신에 다른 데서 빨리 복구하면 되겠죠. 예. 그게 뭐 걱정되거나 문제될 게 있을까요? 아, 저는 이제 장 자체가 조금 애매할 때는 심심할 때가 있긴 있어요. 심심할 때, 아니, 그러니까 뭐 일, 이 퍼센트 올라오면 심심하더라고요. 그냥 예, 일, 이 퍼센트 올라오면 심심하고, 예. 뭐 대환전선 같은 게 좀 심심한 편이죠. 예, 그리고 그런 걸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예. 자, 이제 미제클럽 자꾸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미제클럽을 자꾸 문의를 주시는데 지금은 아직은 충원할 생각은 없습니다. 유월 달쯤에 한번 판단을 생각을 한번 해보든지 오월 말쯤에 한번 생각을 해볼 예정이긴 하고, 어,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제 한번 올리겠죠. 올리면은 그때 댓글을 남겨주시는지 메일, 메일로 주시는 게 맞, 맞는 것 같아요. 메일로. 예, 그래도 메일로 주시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내일은 아프리카 방송하니까, 예, 놀러 오실 분들은 토요일 밤 열 시에 합니다. 그래서 오게 되면은 뭐 좋은 시간 또 같이 재밌는 시간 보낼 수 있으니까 한번 놀러 오시고, 이 유튜브에서도 그게 가능하다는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한번 그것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